정말 많이 듣는 질문인데 정말 다릅니다. 내 심박동수와 심전도 파형을 닮은, 나를 닮은 소리다. 또 나만의 힐링비트가 만들어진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저 근데 방금 스트레스 상황 생각난 거 있어요. 이런 일이 지금 한 세 번째입니다. 정말 스트레스입니다. 스트레스 많이 받으셨나 봅니다. 네, 힐링비트. 네. <laughs> 현재 대한민국 스트레스 줄이기 대표이고요. 한국국제대학교 간호학과 교수로 재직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스트레스 줄이기는 그 이름 안에서 목적과 목표와 비전과 또 사회적 가치가 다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스트레스에 대한 다양한 연구를 진행을 하고 있고 앞으로도 열심히 할 거고요. 그리고 스트레스를 측정하고 분석해주고 나아가서는 힐링비트와 같은 솔루션을 좀 제공해주는, 스트레스를 줄여주는 데 노력하는 그런 기업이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예전에 수술실 마취과에서 근무를 했는데요. 수술실에 들어오는 모든 환자들은 극심한 불안을 하게 되었고, 스트레스 상황에 놓였을 때에 음악을 많이 활용을 했던 경험을 가지고 스트레스와 음악에 대한 연구를 하게 되었고, 음향 부스에서 봉사활동을 하는데 그 음파에 따라서 그래프가 가시화가 되고 그 비트에 따라서 청중들의 반응이 바뀌는 것을 보고 심박동수와 심전도 파형과 동일한 힐링비트를 개발하게 되었습니다. 첫 번째는 사람의 심박동수가 일 분에 육십에서 백 비피엠, 사람마다 다르고 태어났을 때부터 생을 마감할 때까지 계속 주기적으로 변하거든요. 그 비피엠에 맞는 음원들을 추출할 수 있다가 첫 번째 핵심이고, 두 번째는 그 비피엠뿐만 아니라 그 사람의 심전도 파형과 동일한 음파를 적용할 수 있다가 두 번째고요. 세 번째는 가장 핵심인데, 이러한 심박동수와 심전도 파형을 추출한 것을 select해서 어떠한 에이아이 구동으로 또는 데이터 자동화 서비스로 고객의 그 사람만의 또 나만의 힐링비트가 만들어진다. 이러한 기술들이 이제 특허로 보호받고 있기 때문에 핵심 기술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검색창에 스트레스 호르몬 치면 코티졸이라는 호르몬이 딱 나올 거예요. 스트레스를 해소해 주려고 나오고 그 성분이 뭔가 봤더니 당 성분인 거죠. 문제는 이것들이 몸 안에 많이 쌓이면 해소하기 위해서 나오는 거지만 정말 질병을 야기시키는 호르몬이거든요. 그래서 이러한 것들을 잘 풀어야 되는 거예요. 이게 핵심인 것 같아요. 나만의 스트레스를 회복하는 방법을 찾아야 되고, 그러한 탄력성을 회복시켜주기 위해서 청각장치인 힐링비트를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첫 번째는 수면의 질 향상을 원하시는 분들, 두 번째는 집중력 향상을 원하시는 분들, 세 번째는 스트레스 완화에 어, 필요가 있는 사람들, 그런 분들에게 적극 추천을 드리고요. 수험생들이 될 수 있겠고 또 스포츠 선수들을 저희가 추천을 하는데요. 도쿄올림픽에서 몇몇 종목에 힐링비트를 접하게 되면서 선수들이 시합 전에 불안 완화를 힐링비트를 사용하게 되고, 아마도 그 선수들만의 심박동수와 동일한 비트를 적용하게 되니까 시합 전 긴장 완화가 극대화가 될 것이고 경기력 향상까지 저희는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장애인들도 스트레스를 받는다 라는 걸 정의를 하면서 내 스트레스가 얼마야 라고 표현을 못하는 중증 장애인들의 스트레스를 측정해주고 또 분석해주고 보호자들이나 관리자분들, 선생님들에게 모두 다 측정을 해주면서 스트레스 솔루션으로 힐링비트를 제공을 하고 있거든요. 또 치매 케어 파트너사로 선정이 되면서 치매 환자들, 보호자들까지도 치매 환자의 영역으로 보고 있거든요. 그런 모든 분들에게 스트레스를 완화시켜 줄 수 있고 집중력 향상에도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러한 활동들을 여러 가지 노력하면서 펼치고 있습니다. 정말 다릅니다. 에이에스엠알은 빗소리, 바람소리 이런 자연소리인데요. 힐링비트는 내 심박동수와 심전도 파형을 닮은, 나를 닮은 소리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예를 들어서 비발디 사계 겨울 이 악장이라는 클래식이 있다고 하면 나만의 비발디 사계 이 악장을 만들어줄 수가 있는 거죠. 첫 번째는 힐링비트 드라이브입니다. 운전을 하면서 그 사람의 스트레스와 심박동수를 측정하게 되면 계기판 옆에 이제 내 심박동수와 스트레스 지수가 나오게 되고요. 운전자의 메디컬 데이터를 기반으로 하는 안전한 드라이빙 환경을 힐링비트로 제공을 하는 거죠. 두 군데 회사와 함께 협업을 진행을 하고 있고 조만간에 서비스 런칭이 되지 않을까. 두 번째로는 아까 ASMR 말씀을 하셨는데 네이처 비트를 개발하고 있습니다. 빗소리도 내 심박동수와 내 심전도 파형과 동일하게 그렇게 두 가지를 핵심 기술로 지금 개발하고 있습니다. 이사님이 계시거든요. 어떤 음식을 먹다가 저희 회사 카드를 지금 분실했습니다. 못 찾았고요. 이런 일이 지금 한 세 번째입니다. 네, 충분히 가능을 합니다. 여기 왼손에 네, 측정할 수 있는 장비고요. 이제 신체적인 스트레스가 어떻게 변했을까를 지금 측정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기본으로 이제 측정하는 게 심박 변이도이고 자율신경계를 기반으로 해서 스트레스 지수를 이제 나타내 주는 거죠. 스트레스 많이 받으셨나 봅니다. 네, 스트레스 지수는 현재 구 점으로 나와 있습니다. 스트레스가 구 점이라는 것은 상당히 높은 지수이고요. 그럼 지금부터는 이제 힐링비트를 좀 적용을 할 건데, 스트레스는 오감으로부터 받으니까 오감으로부터 푸는 게 정답이기는 한데, 오감 중에 청각 솔루션 외에 브이알 솔루션도 있다라는 걸 잠깐 소개를 해드리고 싶습니다. 시각 서비스까지 이제 가미를 하게 된 것이죠. 이 서비스는 나중에 하고요. 골전도 스피커를 이용해서 힐링비트를 한번 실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십오 분 적용해야 되는데 오 분 적용한 후에 어떻게 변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스트레스 지수이죠. 아까 구 점이었는데 지금 삼 점으로 되어 있고 힐링비트를 적용하고 육 점 정도가 감소되었다. 그런데 이제 많은 분들이 이제 생각을 하시는 게 힐링비트를 적용하지 않아도 안정화가 된다. 맞습니다. 우리 몸의 자율신경은 시간이 지나면 항상성을 유지하기 때문에 안정화가 되는데요. 저희가 암 환자나 뭐 수술 환자, 무의식 환자들, 뭐 여러 가지 대상자들을 놓고 실험을 했을 때에 이완음악이나 선호하는 음악을 들었을 때보다도 십칠 퍼센트 정도 더 빨리 안정되고 더 많이 안정이 된다. 뭐 이런 데이터들을 연구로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힐링비트가 좀 효과가 있다라는 게 다행히 증명이 되었네요.
음원 사이트에 힐링비트라고 치시면 여러 곡이 나오겠지만 저희가 기본적인 힐링비트는 올려놨거든요. 기본적이라고 하는 것은 전 세계 사람들의 심박동수가 칠십이 회여서 칠십이 비피엠에 맞는 힐링비트를 올려놨는데, 잠을 잘 때는 이 또한 지나가리 라는 곡이 하나 있고요. 그리고 공부할 때는 힐링비트라는 제목의 연주를, 힐링비트를 들어보시게 되면 많은 도움이 될 거라서 추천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어, 새로운 시작을 할 수 있도록 좀 기회를 열어준 곳이라고 좀 분명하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참 감사하고요. 올 때마다 따뜻하게 맞이해 주시고, 이렇게 연락 올 때마다 깜짝깜짝씩 놀라는데, 아, 그래도 우리를 기억하고 있구나. 그래서 참 고마운 곳이구나 라는 것들을 많이 느끼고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